네, 나스닥이 역사상 처음으로 2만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나스닥 2만스닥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2만스닥 여기서 더 갈 수 있을까? 그래서 나스닥이 진짜 전 세계의 돈을 싹 다 빨아들이고 있어요. 마치 블랙홀처럼 테크 블랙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미국은 이제 나스닥을 통해서 패권을 더욱 강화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세계 권력의 진공청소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돈이, 세계의 모든 돈이 결국에는 나스닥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중국이 이제 미국을 많이 따라잡았고 미국의 턱밑까지 따라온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따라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바로 이 금융시장이에요. 금융시장, 주식시장. 그래서 중국은 절대로 이걸 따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스닥이 이제 과연 거품이냐, 아니면 진짜 기술혁명이냐, 이런 논란도 많은데, 이거 이제 90년대 닷컴 버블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닷컴 버블 때는 이제 보통 홈페이지라든지 뭐 소프트웨어라든지 해가지고 굉장히 뭘 하겠다 이런 비전을 많이 부르짖었죠. 하지만 실제로 뭐 구현이 된다든지 실현이 됐던 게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 버블이 꺼지면서 나스닥도 폭락을 한번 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죠. 지금 이 하드웨어 면에서 완전히 다릅니다. 하드웨어 면에서. 그때 만들 수 없었던, 만든다는 걸 상상도 못한 것들을 지금은 실제로 만들어냈어요. 실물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술의 발전을 보면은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가버리고 있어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하드웨어를 실물로 만들어냈고 여기서 수익이 나온다는 거예요. 수익이. 실제 수익이 창출되고 있죠. 그래서 이게 닷컴 버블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 나스닥이 이제 오르는 데는 인플레이션도 한 몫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양적 완화에 의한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번 이제 이만스닥에는 AI라는 이제 전혀 새로운 아이템, 이게 가장 큰 몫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AI라는 이제 생전 처음 보는 그런 아이템이 주식시장에 출시가 된 거예요. 그 중심에는 이제 엔비디아가 있었죠. 이제 요즘 이제 국장을 빠져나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를 포함해서 과거 같은 경우에는 뭐 나스닥이라든지 미국 주식이라든지 미국의 배당 ETF라든지 이런 단어를 우리가 잘 몰랐어요. 알아도 잘 안 쓰고. 그래서 새벽에 뭐 나스닥을 본다 이런 사람이 거의 드물었어요. 미국 주식 하는 사람도 별로 없었죠. 근데 지금은 완전히 국장하고 미장이 완전히 상황이 역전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구글로부터 이제 발화가 됐죠. 기술 혁명이 구글로부터 발화가 돼서 그다음에 엔비디아가 그 꽃을 피우고요. 테슬라가 지금 또 이어나가고 있고, 그리고 다시 이제 포스트 엔비디아는 구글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양자 컴퓨터를 만들었다고 하죠. 그래서 AI 테마 그 이유는 아마 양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나스닥에서 최고로 돈을 많이 번 그런 집단은 블랙록과 뱅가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나스닥 다우 시총 그 상위 그 종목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나열을 해보면 이 대주주들이 누군지가 되게 궁금하잖아요. 대주주들은 대부분 이 두 펀드입니다. 블랙록하고 뱅가드예요. 그래서 이제 나스닥 차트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한 번씩 이제 폭락이 있었죠. 폭락이 한 번씩 있었는데 뭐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나스닥은 그냥 상승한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뭐 9.11 테러도 있었고 뭐 코로나도 있었고 너무 이제 많이 올라서 폭락을 한 경우도 있었고요. 누군가 이 인위적으로 시장을 조종하지 않는 이상은 나스닥은 앞으로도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이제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이냐 봤을 때 이제 테크의 어떤 발전도 물론 있겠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코인하고 뭔가 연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제 개인적인 상상이에요. 그래서 나스닥하고 코인하고 뭔가 연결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뭐 코인으로 나스닥 주식을 바로 살 수 있다든지 아니면 나스닥 지수와 뭐 코인이 결합된 어떤 파생 결합 상품이 나온다든지 이런 것도 뭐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돈이 더 들어오겠죠. 파생 상품이 많이 생길수록. 그러면은 10만까지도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전쟁이 나면은 뭐 대공황이 나면은 뭐 주식이 폭락한다라고 하지만 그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처럼 작은 시장에서 하는 얘기고 전 세계 시장의 50%를 가지고 있는 나스닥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죠. 앞으로 어떤 전쟁이 나도 나스닥은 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이제 조건이 있죠. 이 파생시장이에요. 전 세계 파생시장. 금융시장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파생시장에 만약에 폭풍이 불어닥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이제 나스닥도 뭔가 폭락 같은 폭락이 생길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게 언제 생길지, 어떤 방식으로 생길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경제 성장이다, 뭐 주식 시장이 뭐 성장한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떤 기술의 힘도 있겠지만은 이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거는 결국엔 노동이거든요. 노동시장이에요. 노동 생산성이죠. 노동 생산성. 흔히들 얘기하는 한 사람이 창출할 수 있는 그 부가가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노동 생산성의 향상이 곧 주식도 주가도 상승하게 만드는 거고 그 시장 전체를 덩치를 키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모두가 일하기는 싫어하거든요. 노동 자체를 싫어하죠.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일을 안 하려고 할 거예요, 사람들이. 그럼 그 이제 부족한 부분을 이 AI가 이 노동시장을 어떻게 대체를 할 수 있느냐. 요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관건이 돼서 이제 원활하게 이제 대체가 된다면은 나스닥도 여기서 2만, 뭐 3만, 4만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만스닥, 결국에는 이제 못 갈 것 같았던 2만, 지수 2만을 찍은 나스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